빙하, 신석정. 동백꽃이 떨어진다. 빗속에 동백꽃이 시나브로 떨어진다. 수, 평, 선 너머로 꿈 많은 내 소년을 몰아가던 파도소리. 파도소리 부서지는 해안에 동백꽃이 떨어진다. 억만년 지구와 주고받던 회화에도 태양은 지쳐 엷은 구름에 면사포를 썼는데 떠나자는 먼 뱃고동 소리와 뚝뚝 지는 동백꽃에도 뜨거운 눈물 지우던 나의 벅찬 청춘을 기대어 몇 번이고 소근거려도 가고오는 빛날 역사란 모두 다 우리 상처 입은 옷자락을 갈갈이 스쳐갈 바람결이요. 생활이 주고간 화상쯤이야 아예 서럽진 않아도 치밀어오는 뜨거운 가슴도 식고 한 가닥 남은 청춘마저 떠난다면, 동백꽃 지듯 소리 없이 떠난다면 차라리 심장도 빙하되어 남은 피 한 천년 녹아 철철철 흘리고 싶다.